프랑스에서 총선에서 극좌파, 극좌파들이 총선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이런 극좌파들이 파리 올림픽, 프랑스 올림픽을 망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의힘 보수 집밖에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파리 올림픽처럼 프랑스처럼 베네수엘라처럼 나라가 망하는 길은 부정선거를 고치지 않는 한 대한민국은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똑똑히 기억해야 됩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 후보가 왜 귀에다가 총탄을 맞고 귀를 갈통해가지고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건졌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deep state와 부정선거 카르텔과 싸우는 분이고 독실한 기독교 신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트럼프 대통령의 목숨을 구해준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지금 놀라자빠지는 일이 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부정선거로 됐습니다. 해리스 카멜라 부통령도 마찬가지로 부정선거로 됐습니다. 조 바이든, 조 바이든은 좌파입니다. 그런데 미국의 좌파 경제를 해가지고 미국이 인플레가 되고 금리가 올라가고 국경을 개방해가 불법 이민자들이 넘쳐나고 범죄가 급증해가지고 미국은 지금 개판되고 있습니다. 해리스 카멜라 이 사람은 바이든보다도 더 극좌파입니다. 바이든보다도 더 좌파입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그런데 우리나라 조중동이나 우리나라 보수 언론들이 모두 해리스 카멜라를 극찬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갔습니다. 이거 이러면 안 돼요. 해리스 카멜라는 샌프란시스코 검찰총장 시절에 천 달러 미만의 범죄는 천 달러 미만의 범죄는 전부 경범죄로 처벌했습니다. 그래서 샌프란시스코가 범죄의 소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리화나 사건을 거의 기소하지 않아가지고 샌프란시스코가 마리화나의 천국으로 변모했습니다. 그 결과 노숙자들이 늘어나고 그 아름다운 샌프란시스코 도시가 완전히 노숙자의 소굴로 변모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나라 언론이, 왜 우리나라의 보수 유명한 언론들이 왜 해리스 카멜라를 극찬하고 있습니까? 우리도 해리스 카멜라처럼 샌프란시스코 도시처럼 베네수엘라처럼 망하고 싶습니까? 우리나라 언론 정신 똑똑히 차려요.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를 비롯해가지고 거리에서 보수 언론을 하고 있는 모든 언론들도 각성해야 됩니다. 그리고 해리스 카멜라는요, 검찰총장 시절에 자기보다 서른 살이나 더 나이가 많은 샌프란시스코 흑인 시장을, 그것도 유부남입니다. 내연남을 불륜관계를 맺어서 샀습니다. 그래서 부통령 후보로 나섰을 때 상대 후보가 뭐라 했습니까? 해리스 카멜라 보고 너 창녀 매춘부 아니냐? 서른 살 더 많은 내연남하고 놀아난 너 창녀 매춘부 아니냐? 이렇게 호된 공격을 받은 사람이 해리스 카멜라입니다. 우리나라 언론들 정신 차렸어요. 이런 해리스 카멜라가 미국 대통령 되면 미국의 도덕은 땅에 떨어지고 범죄는 다락같이 급증하고 마리화나나 환각제 등이 그리고 노숙자들이 소굴이 되고 말 것입니다. 이승만 박정희 기독교 일꾼론 교육 일꾼론으로 한미동맹으로 빛나는 이승만 대통령, 반공을 국시로 삼고 한강의 기적과 산림녹화와 새마을과 과학입국으로 대한민국을 세계가 부러워하는 오늘날의 강대국으로 만든 기초를 탄탄히 한 박정희 대통령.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은 다 반공 대통령으로 대한민국을 오늘 굳건하게 지켰고, 오늘 좌파 세력들이 나라를 개판쳐도 이 정도로 버티고 있는 것은 바로 이승만 박정희의 덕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제 제 얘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장재원 박사님한테 여러 번 전화를 받았어요. 문자도 받았어요. 이 자리에 와서 이 부정선거 수사 촉구하는 이 집회에 나와가 연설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너무 늦게 와서 제가 아까 장제원 박사님한테 했어요. 박사님이 이렇게 수고를 하시는데 제가 늦게 와서 너무 죄송하다고.
그러나 저는 그동안 계속 줄기차게 부방대와 국토부과 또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부정선거의 진실을 끊임없이 투쟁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늘, 오늘 이 연설을 위해 가지고 제가 미리 카톡으로 우리 장제원 박사님 오늘 이 집회를 공지사항으로 다 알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연설할 내용도 베네수엘라 사태, 오늘 제가 방금 한 이 내용도 다 카톡으로 해가지고 미리 연설문을 다 어제부터 오늘까지 아침 새벽까지 일어나가지고 다 준비를 했습니다. 저도 장제원 박사님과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부방대 국토부를 비롯한 수많은 부정선거 투쟁단체와 함께, 그리고 베네수엘라에서 투쟁하고 있는 베네수엘라 야당과 그리고 베네수엘라 유혈 사태에도 불구하고 투쟁하고 있는 국민들과 함께, 그리고 deep state 부정선거 카르텔과 대결하고 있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의 공화당과 함께 우리는 반드시 공명선거를 쟁취해서 부정선거 카르텔 deep state를 격파해서 우리들의 자손들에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물려주겠습니다. 여러분은 진정한 대한민국의 영웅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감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부터 날이 더워서 노래 한 곡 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전광훈 목사님께서 제일 좋아하시는 노래 박선희 가수가 불러서 여러분들 다 익히 아시는 노래 열불난다 천불난다 이 노래를 아코디언 연주로 준비 한번 하려고 합니다. 아코디언 아코디언 연주. 예? 아코디언 아코디언으로 오늘은 연주하고 분위기가 좋고 반응이 좋으면 내일은 키보드로 열.